안녕하세요. 골드만 싹쓰리입니다. 오늘은 아, 요, 요, 어, 거란이 건국한 요나라가 멸망하고 어, 금나라한테, 만주족의 금나라한테 멸망을 하죠. 그러면서 여기서 남아있던 인원들이 서쪽으로 도망가서 세운 어, 서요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이 서요는 어, 천백이십사 년에, 천백이십사 년에 그 요나라의 그 왕족인 야율대석이 건립을 하죠. 천백이십사 년에 건립을 하고 어, 천이백십일 년, 어, 멸망을 하는데, 에, 이때는, 어, 몽골족인 그 나이만족의 어, 왕자인 쿠출루쿠에게 멸망을 합니다. 천이백십일 년에. 그래서 한 팔십칠 년 동안, 아, 존속됐던 왕국이 이, 바로 이 서요입니다. 아, 서요의 초대 황제는 덕종이고, 이 사람이 바로 요나라의 황족인 야율대석입니다. 이 사람은 천팔십칠 년부터 천백사십삼 년까지 오십육 세 사망을 했고, 재위는 천백이십사 년부터 천백사십삼 년까지 삼십칠 살에 즉위해서 이십 년간 아, 통치를 하게 됩니다. 아, 천백십오 년에 스물여덟 살 때, 아, 결국 그 금나라가 건국을 해서 요나라를 공격을 하죠. 그래서 요나라의 천조제인 야율연회가 칠십만 대군으로 공격을 하지만은 요나라가 대패를 하게 됩니다. 아, 요나라 이때 그 천백십오 년에 이제 그 어수선한 와중에, 아, 그러니까 요나라가, 아, 공격을 받고 금나라가 건국한 천백십오 년 이 와수선, 어수선한 와중에 발해 유민인 고영창이 요동 지역에서 발해 유민들을 모아서, 어, 대원국을 건설을 하면서, 어, 그 다 발해 부흥운동을 벌이게 됩니다. 대원국이 이때 이제 건설이 되는 거죠. 천백이십 년에 야율대석이, 어, 스물, 어, 서른세 살이죠. 서른세 살 때, 아, 요나라의 수도, 어, 상경 이왕부가, 아, 함락이 됩니다. 요나라가 이제 멸망해 가는 거죠. 그 다음에 천백이십일 년, 어, 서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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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른세 살, 어, 서른네 살 때, 서른네 살 때, 예, 요나라의 중경, 어, 대정부가 함락이 되고 청조제가 내몽골로 도망을 갑니다. 그래서 이제 이, 이 야율대석이 이제 황족인데, 이 사람이 그 천조제의 숙부인 야율순을 황제로 옹립을 해서, 어, 부교를, 어, 설립하지만 잠깐 운영이 됩니다. 에, 그래서 이 부교가, 어, 남경, 어, 석, 이, 그, 이, 그, 이, 그 야율대석이 옹립한 그 숙부, 어, 천조제의 숙부 야율순은, 어, 나중에 병사를 하게 됩니다. 그 다음에 이 사람들이 세운 그 부교는 남경, 석조부, 어, 연경에 거점을 두고서, 어, 실치가 됩니다. 남경 쪽, 그러니까 이제, 어, 북경에 대해 거점을 둔 거죠, 부교가. 그 다음에, 이 부교가, 아, 송나라는 이제 격파를 합니다. 이제 금나라한테 이제 당, 어, 어, 격, 어, 개박살나서 그렇지 송나라는 이제 만만한 거죠. 송나라의 환관, 동관이 이끄는 이십만 대군을 격파를 하면서 부교가 잠시 반짝반짝 하다가 결국에는 이제 금나라가 워낙 세니까 금나라한테 이제 그 이제 격파당한 거죠. 그 다음에 천백이십삼 년 서른여섯 살 때 이 연경, 그러니까 그, 그 부교의 수도인 연경, 북경이 함락이 되, 됩니다. 그래서 이게 함락이 되면서 서른여섯 살 때인데 이 야율 대석이 안 되겠다 싶어서 이제 칠천의 군사를 이끌고 서쪽으로 도망간 천조제를 찾아갑니다. 천조제와 합류를 하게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천백이십오 년 서른여섯 살 때는 이제 그 포로가 돼서 탈출을 하게 됩니다. 그 천조제는 이 천백이십오 년에 에, 아골, 그러니까 그, 그 금나라를 건국한 아구타, 아골타가 사망을 하면서 이 요나라의 마지막 황제 천조제가, 아, 요나라가 아니죠. 그 북송의 마지막 황제 천조제가 아, 되지도 않는 어, 욕심을 가지게 됩니다. 우리가 잃어버린 영토를 대치, 되찾자. 그 야율대석 보고 좀 찾아와라. 이렇게 합니다. 근데 야율대석은 일단은 그 금나라의 그 막강한 그, 그 군사력을 받기 때문에 신중해야 된다고 생각하고 독자적으로 행동을 하기로 합니다. 그래서 이제 요나라의 서쪽으로, 어, 몽골 서쪽으로 어, 갑니다. 그래서 거기 가서 일만의 군사를 얻어서 어, 그 다음에 그 서요를 건설을 합니다. 그래서 천백이십사 년 서른일곱 살 때 서로 서요를 건설을 하면서 자기를 그 황제가 아니라 군주인 어, 쿠로, 쿠로, 쿠루칸이라고 부르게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천백삼십이 년에, 어, 즉 이제 천백이십사 년에 서요를 건설한 지, 어, 팔 년 만에, 팔 년 만이니까, 어, 팔 년 만이니까 이제 마흔다섯 살 때, 마흔다섯 살 때 스스로, 어, 황제라고, 어, 부릅니다. 이때 천백삼십오 년, 삼십이 년 서른, 마흔다섯 살 때, 어, 서쪽으로 원정을 가게 됩니다. 그래서, 어, 대식국, 대식국이 그 중동에 있는 그, 그 페르시아 아바스 왕조를 말하는 거죠. 대식국으로, 어, 가는 길을 좀 빌려달라 하면서, 어, 서역에 있는, 어, 투르판, 투르판을 지배하고 있던, 어, 위구르족의 왕인, 어, 빌게의 허락과 지지를 받습니다. 그래서 이제 어떻든 서쪽으로 이동을 하게 되는데 이 그, 어, 위구르 땅을 지나서, 어, 투르판 땅을 지나서, 어, 지나가는데 그 거기 가서 서쪽에서, 어, 카라한 왕조를 정복을 하고, 어, 여기에 종주국이 됩니다. 그래서 이제 그 중앙아시아 쪽이죠. 그 다음에 어, 셀주크 투르크의 술탄 산자르가 공격해 오는데 이거를 이제 격파를 하고, 어, 셀주크 투르크와 카라한 왕조를 완전히 지배를, 어, 격파를 한 거죠. 어, 그 다음에는 이제 더 나아가서 이제 페르시아, 그러니까 이란 쪽에 있던 그 호라즘 왕국을 공격을 해서 조공을 바치게 만들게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투르키스탄도 점령을 합니다. 결국에는 이 그 서요가, 아, 중앙아시아의 패자가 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그, 어, 페르시아, 이란 북쪽, 동쪽 일부하고 그다음에 이제 중앙아시아 이쪽을 지배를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한 팔십팔 년간 어, 여기서 이제 중앙아시아의 페르시아로 서요가 지배를 하다가 에, 결국에는 이제 그 몽골한테 이제 망한 거죠. 몽골이 워낙 세니까. 어, 전설 중에 하나가 있는데 그 사제왕, 사제왕 요한이라는 전설이 있습니다. 프레스터 존이라고 돼 있죠. 프레스터 존이라는 사제왕 요한에 대한 전설이, 이 전설의 주인공이 이 그 서요의 건국 어, 건립자 야율대석이 아니냐, 이런 해석이 나오고는 있습니다. 이게 이 사제왕 요한에 대한 전설은 로마 교황청에서 나온 건데, 어, 내용이 뭐냐면은 어, 서유럽이 워낙 어렵고 뭐 복잡하니까 그때 뭐, 뭐, 뭐 십자군 전쟁도 있고 뭐 아무튼 복잡하고 뭐 이슬람 세력 뭐, 뭐, 저 공격형 이런 것도 있으니까 로마 교황청에서 나온 얘기 중에 하나가 사제왕 요한이 서방 기독교를 구하기 위해서 셀주크 투르크를 엑바타나에서 이기고 곧 바그다드로 진격해서 바그다드를 함락시킬 것이다. 즉 이슬람을 완전히 개박살 낼 것이다 라는 그런 그, 어, 전설이 있는 거죠. 희망사항이죠. 이게 이제 그, 그거에 대한 근거가 되는 사람이 누구냐? 사제왕 요한이 누구냐? 프레스토 존이 누구냐 하면은 바로 이 서요의 야율대석이 아니냐, 이런 그 추측이 있는 걸로 돼 있습니다.